저희가 이제 중간에 한번 정리를 쭉 해보면 이제 11시에 검찰이 발표를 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도 공모 관계에 있다. 최순실, 안종범, 정호성과 공모 관계에 있고 이미 발표 전에 피의자로 정식 입건을 했다. 그러니까 범죄 혐의가 있는 대통령이다. 그래서 헌정사상 처음으로 현직 대통령으로는 정말 범죄 혐의를 입은 이제 대통령이라는 어떤 치욕을 이제 쓰게 돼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은 TV로 아마 검찰 발표한 내용을 TV로 시청을 했다고 그러고요.
예.
관저에서. 그 청와대는 이제 아직 즉각 공식 반응은 나오지 않았지만 굉장히 당혹스러워하면서 매우 유감스럽다. 이렇게 검찰이 내놓은 것은 우리가 좀 승복하기 어렵다. 이런 취지가 담겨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낮 12시부터는 이제 야권의 대권 주자 8명이 모여서 이제 이 앞으로 대책 어떻게 세워야 될 것인지 그런 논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저녁 6시에는 이제 정세균 국회의장 주재로 여야 3당 원내대표가 또 회동을 합니다.
예.
여기에서 이제 국회에서 또 앞으로 또 어떤 일을 할 것인지, 정말 탄핵 절차 가야 되는지, 아니면 총리 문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마 이런 부분 논의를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쪽에서는 유영하 변호사가 아마 오후에 검찰 발표에 대해서 아, 이거 승복하기 어렵다. 우리는 이렇게 반박하겠다라든가 아마 이번 주에 이제 조사를 받게 된다면 어떻게 받겠다라든지 이런 것에 입장을 내놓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상황이 또 오늘 또 긴박하게 돌아가는데 한 가지 또 이제 짚어볼 점이 검찰이 이제 어제가 이제 사실 촛불 집회가 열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최순실 씨가 오늘이 이제 구속 만기일입니다. 일요일이 구속 만기일인데 보통은 휴일이 끼어 있으면 대개 이제 금요일 정도 오후에 이제 기소를 하거든요.
예.
그런데 끝까지 미뤄서 일요일 오전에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사실 그래서 토요일 날 발표를 하게 되면 촛불 집회 앞두고 바로 직전에 하면 정말 이 불나는데 기름 붓는 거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예.
여러 가지 고려를 했을 것 같아요. 그 부분 좀 하종대 국장님 검찰 출입 오래 하셨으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사실 과거에 서울중앙지검을 출입을 할 때 검사님이 어느 날 갑자기 부르더라고요.
발표 시점에 대한 어떤 의미.
그래서 원래 발표를 하기로 한 내용을 좀 며칠 늦춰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시냐 그랬더니 대통령께서 아주 중요한 발표를 그날 하기로 연락을 받아서 그 시간을 좀 조정을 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그게 일면 톡감인데 이걸 발표하면 이것도 무조건 일면 톡감이기 때문에 대통령의 그런 발표가 색이 바랄 수가 있다. 이렇게 해서 조정을 한다는데, 물론 검찰도 어제 발표하는 것보다 오늘 발표하는 것이 어제 하는 그런 여러 촛불 집회에 영향을 줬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보기에는 그거보다는 실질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조사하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최대한 노력을 해보다 해보다 하다 보니까 마지막 공소장도 작성하고 하는데 시간이 늦어지고 이런 어떤 시간적 타임에 몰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 좀 아까 얘기한 도중에 왜 야당이 이렇게 여러 가지 방안 구체적인 로드맵을 못 내놓고 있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은, 지금 보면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국회에서도 과연 200명 넘을까? 그리고 지금 만약에 갑자기 가게 되면 황교안 총리 그대로 남는데 어떻게 하지? 그리고 헌법재판소에 가가지고 지금 보수 성향의 재판관들이 많이 있는데 과연 통과는 될까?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은 그 여러 가지 그 주저주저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어제 제가 직접 4차 민중총궐기대회에 야당도 바로 동아일보 앞에서 국민의당하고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 모두 민주당에 와가지고 같이 집회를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참석한 사람들은요, 한 1000여 명뿐이 안 됐어요. 그 오랫동안 있었는데도. 즉 다시 말해서 지금 이런 촛불 민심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 상황에서도 야당의 어떤 행보에 대한 지지는 그렇게 강렬하거나 세지 않다. 즉 다시 말하면 이런 상황에서 원칙을 가지고 다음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비박이라고, 아니 뭐 친박이든 아니면 비박이든 국회의원들의 양심을 믿지 못합니까? 심지어 황교안 총리, 그럼 황교안 총리의 어떤 양심을 믿을 수 없습니까? 그리고 헌법재판소에 있는 재판관들은 성향이라고 해서 이 많은 촛불 민심의 그런 걸 보면서도 양심을 믿을 수 없습니까? 그런 것들에 주저주저 말고 원칙대로 해나갈 때 내가 보기엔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검찰의 역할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그동안 줄곧 이야기되어 왔다는 게 발표 시점도 언제냐에 따라서 그런 또 의심스러운 눈초리를 보낼 수가 있는 부분이고 또 수사 내용에 관련해서도 좀 더 구체적이지 못하면 국민들은 의혹에 또 눈초리를 보낼 수밖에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느 시점을 굳이 따지지 말고 가장 빨리 알려야 될 때 국민들에게 발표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고 또 이 상황에서 국론이 분열되고 또 보수단체, 진보단체, 중도 성향의 국민들이라고 이야기되는 이런 나누기식의 이 현 상황도 매우 또 우리로서는 우려스러운 부분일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다음에 이것을 가장 명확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이 또